네, 오늘은 7월 10일 토요일입니다. 본문은 야고보서 5장 7절에서 12절 말씀, 야고보서 5장 7절에서 12절의 말씀이 되겠습니다. 제가 말씀을 봉독하겠습니다. 그러므로 형제들아, 주께서 강림하시기까지 길이 참으라. 보라, 농부가 땅에서 나는 귀한 열매를 바라고 길이 참아 이른 비와 늦은 비를 기다리나니 너희도 길이 참고 마음을 굳건하게 하라. 주의 강림이 가까우니라. 형제들아, 서로 원망하지 말라. 그리하여야 심판을 면하리라. 보라, 심판주가 문 밖에 서 계시니라. 형제들아, 주의 이름으로 말한 선지자들을 고난과 오래 참음의 본으로 삼으라. 보라, 인내하는 자를 우리가 복되다 하나니 너희가 욥의 인내를 들었고 주께서 주신 결말을 보았거니와 주는 가장 자비하시고 긍휼히 여기시는 이시니라. 내 형제들아, 무엇보다도 맹세하지 말지니 하늘로나 땅으로나 아무 다른 것으로도 맹세하지 말고 오직 너희가 그렇다고 생각하는 것은 그렇다 하고 아니라고 생각하는 것은 아니라 하여 정죄받음을 면하라. 아멘. 네, 오늘 말씀은 이 인내에 대해서 오늘은 이렇게 말씀해 주고 계십니다. 인내. 이 신앙생활에 있어서 이 인내가 얼마나 중요한지. 그래서 환난은 인내를, 인내는 연단을, 연단은 소망으로 나아가게 한다고 하죠. 이 인내라는 부분을 성도의 어떤 신앙생활의 성화 과정에서 없어서는 안 될 부분으로 지금 말씀해 주고 계십니다. 우리가 성도의 견인이라고 했을 때 성도의 견인, 이런 말 들어보셨는지요? 이 견인이라고 하는 것은 마치 이 견인차가 있죠. 견인차가 이렇게 끌려가는, 그래서 이 사고 차량을 다른 이 견인차 끌고 가듯이 하나님께서 성도를 이렇게 붙들고 천국까지 이끌어 가시는 그런 의미에서의 성도의 견인이에요. 한번 하나님이 붙들고 가시면 끝까지 책임지고 이끌어 가신다는 의미에서의 견인이죠. 성도의 견인. 자, 하나님 편에서는 우리를 붙들고 끝까지 신실하게 이끌어 가시는 것입니다. 그러나 우리 성도의 측면, 인간의 측면에서는 어떻게 이해하시면 좋으냐면 바로 인내라고 이해하시면 좋겠습니다. 하나님 편에서는 우리를 끌고 가시지만은 우리 성도의 측면에서는 인내하며 버티며 견디며 하나님의 말씀 위에 견고하게 서 있는 그런 상태죠. 끝까지 확고부동한 그 견고하게 말씀에 서서 버티는, 견디는, 근데 그냥 이를 악물고 버티는 게 아니라 소망하는, 고대하는 마음으로 그 언약을 소망하며 견고하게 붙들고 기다리는 것이죠.
그래서 성도는 하나님 이끌어 가실 때 우리 편에서는 오늘도 견디며 버티는 약속을 붙들고 그렇게 기다리는 모습으로 나타납니다. 그래서 인내 빠진 성도는 있을 수가 없죠. 성도하면 인내고 인내가 있는 성도만이 참 성도라고 말할 수 있을 만큼 그만큼 중요한 성도의 그 필수 요소가 바로 인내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 자, 그러면서 오늘 이제 본문 이렇게 시작합니다. 그러므로 형제들아, 주께서 강림하시기까지 참으라. 예, 근데 길이 참으래요. 예. 보라, 농부가 땅에서 나는, 이 보라 이 말은 이제 좀 집중해봐라, 주목해라. 농부가 땅에서 나는 귀한 열매를 바라고 길이 참아 이른 비와 늦은 비를 기다리나니, 바라고 기다린다. 이게 두 개 합치면 인내예요. 이 농부가 이른 비와 늦은 비를 기다리는 것, 그리고 귀한 열매를 그 비를 통해서 고대하는 것, 이런 것은 당연한 것이죠. 마찬가지로 성도는 당연히 하나님께서 허락하실, 천국에서 허락하실 놀라운 상급을 바라고, 또 하나님께서 그 오늘도 참고 하나님의 그 은혜를 그래서 기다리게 하십니다. 그래서 이른 비와 늦은 비는 일종의 복이라고 보시면 되고 은혜라고도 보셔도 좋을 것 같습니다. 실제로 그 이른 비는 농사 지을 때 반드시 필요합니다. 건기 때, 예, 만약에 굉장히 바짝바짝 마른 땅이잖아요. 근데 9월, 10월, 9월에서 10월 사이 이 우기 때에 이 이른 비가 나오는데, 이 이른 비가 풍성히 와야, 충분히 와야 이 건기 때에도 땅이 이렇게 좀 부드럽다는 거 하네요. 예, 늦은 비도 마찬가지죠. 늦은 비도 풍성히 내려야 3, 4월 건기 전이라고 나오는데, 역시 풍성한 수확을 얻을 수 있습니다. 결국 이제 이른 비와 늦은 비, 팔레스타인 땅은 비가 강수량이 적죠. 강수량이 적기 때문에 비는 생명과도 같습니다. 그래서 비가 풍성히 내리면 사는 것이고, 비가 내리지 않으면 그냥 그날 농사는 끝나는 거죠. 그래서 비를 내리는 신, 그것이 가장 위대한 신이었고, 그래서 그 가나안 땅에 팔레스타인 그 가나안 일곱 족속 원주민들은 이 바알을 비를 내리는 신으로 봤던 것이죠. 그런데 우리 성경에서는 진짜 은혜를 주시고 진짜 복을 주시는 분이 하나님이시다라고 이제 말씀을 하고 계시는 것입니다. 그래서 오늘 본문에서 이 7절에서 하나님이 주실 은혜와 하나님의 복을 기다리며 또 오늘을 견디고 또 하나님께서 허락하실 상급을 바라보며 고대하며 그렇게 오늘을 견뎌라 라고 말씀하십니다.
너희도 길이 참고 마음을 굳건하게 하라. 왜냐하니까 주의 강림이, 주님이 재림하시는 그날이 가깝기 때문이라는 것이죠. 주님의 심판이 가까우니 너희들은 오늘도 참고 견뎌라, 이런 얘기죠. 뭐 여러분 그냥 일예로 공부를 우리 시험이 앞에 있습니다. 시험이 앞에 있는데 놀고 싶고요. 막 이렇게 여행 가고 싶고 쉬고 싶고 자고 싶고, 그런데 이제 시험 날이 얼마 안 남았으니까 시험을 바라보고 좋은 성적과 또 성적 뒤에 부모님이 약속하신 선물 뭐 이런 것들을 생각하면서 이제 시험 날이니까 잠 안 자고 공부하는 모습, 여러분 그냥 그렇게 생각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 그런 거와 같이 우리도 하나님이 이제 주님의 이제 재림 하셔서 이제 결산을 하신다는 거죠. 결산, 성적표를 매기시는데 이제 그게 코앞까지 왔다는 거예요. 코앞까지 왔으니 너 어떻게 잠 쿨쿨 자고 그렇게 하겠냐고 그렇게 묻는 것이죠. 아니라는 것이죠. 이제 결산의 날이 가까우니 오늘도 우리가 참고 견디며 조금만 참으면 시험 보고 이제 결산하니까, 그리고 또 그 뒤에 끝까지 참고 애쓰고 인내한 자에게 허락하실 놀라운 상급이 예비되어 있으니까 조금만 참으면서 견뎌라, 소망하며 고대하며 기대하며 견뎌라 라고 결산의 날이 가까웠다라고 그렇게 위로하고 계시는 것이죠. 격려하고 계시는 것이죠. 그러면서 9절에 형제들아 원망하지 마라. 서로 원망하지 말아라. 불평하지 말아라. 그리하여 심판을 면하리라. 보니까 성도들이 서로 원망하고 불평했던 모습이 있었던 것 같아요. 이제 이유는 환경적으로 너무 힘들고 고난이 많고 시험이 많으니까 그거에 대해서 이제 서로 불평하고 원망하고, 여러분 그렇잖아요. 우리가 이게 평안하고 환경적으로 좋으면 마음의 여유도 있죠. 그러니까 여유가 있으면 용납할 수도 있고, 근데 마음의 환경적으로 너무 팍팍하면 마음의 여유도 없고, 여유가 없으면 작은 일에도 예민해지는 법이죠. 형제들아, 너희 그 환경에 의해서 이렇게 고난 때문에, 당장 힘든 그 일 때문에 마음의 여유가 없어서 그렇게 불평하지 말아라. 왜냐하면 심판주가 문 밖에 서 계신다. 이 말은 지금 긴박성을 의미하는데, 지금 결산의 때, 지금 주님이 코앞에 있다. 지금 그 주님이 이제 오셨다. 이제 곧 오셨으니까 너무 이렇게 스트레스 받지 말아라. 이렇게 말씀을 하시는 거죠. 사실은 이 심판주가 문 밖에 서 계신다라는 표현 통해서 또 하나님이 다 보고 계신다라는 의미도 우리가 묵상해 볼 수 있습니다. 하나님이 지금 그 앞 다 보고 계신다. 지금 문 앞에 서 계시는데 다 듣고 계시고 보고 계신다. 이제 결산의 날이 이제 코앞인데 그 서로 불평하고 이럴 필요 없다라고 말씀하고 계시는 것이죠. 그러면서 형제들아, 주의 이름으로 말한 선지자들을 고난과 오래 참음의 본을 삼으라.
10절과 11절은 너희가 정 그렇게 힘들어서 인내가 어렵다면 믿음의 선배들을 기억하라는 것이죠. 선지자들, 그들이 어떻게 고난을 받았고 그 고난 속에서 얼마나 그들이 인내하며 견디며 하나님 뜻 앞에 그렇게 서 있었는지를 너는 주목해봐라. 특별히 그 욥의 인내를 너희가 알지 않느냐. 그리고 그 욥이 하나님 앞에서 끝까지 믿음으로 인내했을 때 하나님 주신 결말을 너희가 성경을 통해서 똑똑히 보지 않았느냐. 하나님은 자비하시고 긍휼히 여기시는 이시다. 우리가 당장 이 문제와 이 현실과 이 고난을 다 이해할 수 없지만 우리가 확실하게 아는 것 하나는 뭐냐면 하나님의 성품이 이와 같이 긍휼과 자비가 많으신, 가장 자비로우시고 가장 긍휼히 여기시는 하나님이시다. 그 하나님의 성품을 확신하고 욥과 같이 오늘도 인내해라. 그가 복되다. 이렇게 말씀하고 있는 것이죠. 그래서 믿음의 선배들과 욥을 이제 예시로 구체적으로 들면서 하나님의 성품을 다시 한번 이렇게 확인 도장 시켜줍니다. 믿음의 선배들의 그 인내를 하나님이 어떻게 갚으셨는지, 어떻게 복되게 하셨는지 너희들이 보지 않았느냐. 선배들이 이미 다 갔던 길이다. 너희들이 초행길이지만 이미 선배들이 다 갔던 길이다. 그러니까 그 결말을 너희가 다 보고 아니까 하나님의 신실하신 성품을 더 의지하고 그렇게 견뎌라 라고 말씀하십니다. 그러면서 마지막 12절, 내 형제들아 무엇보다도 맹세하지 말지니 하늘로나 땅으로나 아무 다른 것으로도 맹세하지 말라. 맹세하지 말라 이 말은 어떤 하나님의 그 이제 최후 평가가 있는데 그 최후 평가를 기대하면서 우리가 이제 살아갈 거 아닙니까? 근데 이때 입으로 자꾸 이렇게 장담하지 말라는 거예요. 우리가 하나님의 최후 평가를 바라보며 오늘을 인내로 이렇게 인내하며 이렇게 믿음의 경주를 감당할 때 말로 자꾸 떼우리지 말고, 말로 대답하지 말고 삶으로 대답하라는 거예요. 삶으로 증명하라는 것이죠. 오직 너희가 그렇다고 생각하는 것은 그렇다 하고 믿음의 분량대로 깨달은 대로 그냥 그렇다고 생각하는 건 그렇다고 말하고 아니라고 생각하는 것은 아니라고 말하라는 거죠. 예. 그러면서 자꾸 장담하거나 뭐 맹세하면서 그것을 내가 뭐 자기가 이제 마치 보증하는 것처럼 이렇게 말하지 말라는 것이에요. 그래서 삶으로 대답해라. 오늘 이제 말씀 마무리하면서 그리고 우리가 이제 여러 가지 고난과 또 공격도 받죠. 여러 가지 공격, 그것이 돈일 수도 있고 어떤 건강일 수도 있고 사람일 수도 있어요. 그런 여러 가지 고난과 공격 속에서 우리는 흔들리지 말고 다른 거 의지하지 말고 다른 것에 위로받지 말고 하나님이 다 보고 계시고 알고 계시고 최후 평가, 결산이 있으니까 자꾸 입으로 맹세하지 말고 삶으로 오늘도 답해라. 어떻게 답하라는 거야? 인내로. 인내라고 하는 삶을 통해서 너희는 맹세가 아니라 삶으로 오늘도 답하며 살아라 라고 말씀하고 계십니다. 주님의 결산의 날이 코앞에 왔다. 그래서 오늘 이 인내, 말씀 위에 굳건히 서 있는 상태, 견고하게 서 있는 상태, 이런 의미죠. 오늘도 하나님의 말씀 위에 견고하게 서서 흔들림 없이 그렇게 오늘도 견디며 버티며 소망 중에 오늘도 말씀 앞에 서 있는 저와 여러분 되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하나님이 보고 계십니다. 그리고 갚으십니다.